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전에 김재용 사장님 공장에 와서 저기 사무실 꾸미는데 어, 일을 도와주고 이제 홍차를 한 잔 먹고 있습니다. 아침 겸 점심은 이게 삼사라고 하는 건데 여기 빵 안에 소고기랑 양파랑 들어있어요. 이거는 난이라고 하는 빵인데 거의 여기서 주식인 것 같아요. 계속 일하다가 김재용 사장님이 이제 그 거꾸로 타는 난로를 이제 어 거의 완성했다고 불러갖고.
어, 이렇게 버벅거려 말하는데. 어? 볼펜 있냐? 볼펜.
볼펜 없는데? 거꾸로 타는 난로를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들었지.
살람 알레이쿰. 살람 알레이쿰.
만들었는데 지금 여기를 지금 이 저기야. 이걸 어떻게 하냐? 여기 원, 투, 쓰리, 포. 어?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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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러면 어, 이게 그리고 어. 자, 불이 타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불이 활활 잘 타고 있죠? 예, 불이 타고 있는데 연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네, 아주 좋습니다. 이제 성공했습니다.
네, 여기는 김재용 사장님의 어, 공장 사무실을 만든다고 여기 직원들 옷도 벗어놓고 사무실로 쓴다고 아까부터 계속 작업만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합판에다가 지금 석고보드에다가 요거를 섞어가지고 지금 이거 여기 여기 하얗게 보이는 게 다 오늘 제가 다 작업한 겁니다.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어, 사이가 있는데 여기 여기도 못 박은 자국, 여기를 이제 어, 석고보드를 하얀 걸로 이제 땜빵질을 한 겁니다. 안에를. 아까 김재용 사장님은 저거 난로 만드느라고 직원들하고 같이 하고 제가 혼자 여기 혼자서 오늘 작업을 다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터미 사무실도 김재용 사장님이 도움을 많이 주시는데 저도 뭐라도 도움이 되, 되고자 이렇게 오늘 열심히 일을 도와드리고, 어, 이제 작업은 오늘 마무리하고 내일 페인트 칠한다고 하니까 또 열심히 어, 여기 공장 사무실을 제가 같이 도와드리고, 어, 이제 애터미 제품이 배로 오고 있는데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았다고 하니까 조금 기다려보고 이제 저희 사무실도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이 키르기스탄 온 지 삼 일째인데 어, 아직 키르기스탄에 왔는지 뭐 노가다 현장 왔는지 어, 잘 구분이 안 가는 상태고, 여기 현지 분들도 거의 한국말로 거의 소통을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뭐 해외 나와서 뭐 어려운 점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짬짬이 유튜브 찍어갖고 어, 저의 소식 전해드릴 테니까 또 다음 유튜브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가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